뭐 이건 몇 판 몇 승인데요.
오버워치 아이디 없나 나?
<clears throat> 어? 할로윈 이벤트 안에 오버워치?
같은 캐릭터 뭐로 할래?
이거 오버워치 2도 근데 방 파는 거 있어?
있지 않아?
아, 있구나. 오, 있네. 그 친추해야 될 것 같은데? 아, 랜덤 1대1이 있어? 그것도 괜찮고. 랜덤으로 하는 것도 괜찮고. 뭐 이제 방, 뭐 저기 친추해야죠. 친추 코드 뭐예요?
정우야, 나 아이디 좀 줘봐, 옵치.
야, 누가 신태일 아이디 좀 빌려줘. 설마 스킨 끼는 거 아니지? 그건 아니. 누가 신태일 아이디, 오버워치 아이디 좀 빌려주실 분 있나요? 아, 이 새끼 스킨 끼다가 정신 처먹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뭐냐 이거 재밌어 보인다. 근데 재밌어 보이는 거 맞네.
아, 씨발 아이디가 없네.
나 배틀넷 부캐 없어. 어디로 보내면 되냐는데? 이쪽으로 보내주세요, 저한테. 네, 배틀넷 아이디 좀 빌려주세요. 태일이랑 1대1 하게. <clears throat> 카카오톡 저기로 보내주시면 돼요. 오버워치.
아이디 좀 빌려주실 분. 아, 아이디 왔다, 테일아.
줘보세요.
<clears throat> 롤 1대1은 테일이가 안 하지.
야, 이거 보안 확인. SMS 그거 갔을 거야. 코드 알려줘.
코드 알려달래, 코드. 모든 챔피언 한 번씩 다 해보는 건 너무 오래 걸리겠지, 테일아?
음.
야, 근데 윈스턴 1대1 긴장감 개씨 오질 것 같긴 하다.
윈스턴으로?
1대1 긴장감 좆될 것 같지 않아? <laughs> 달라붙어가지고.
근데 그런 거 하면 너무 운빨이야. 그거는
근데 이제 한 끗 차이로 죽겠지, 누구 하나가.
그러니까 논타겟이잖아 그거.
그러니까 한 끗 차이지.
아, 나 그런 거 싫어. 샷발로 해.
샤발로.
솔저로 하자, 솔저.
솔저. 솔저 좋죠.
솔저전 하면 이제 자가치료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그걸 누가 잘 쓰냐 못 쓰냐 그거.
야, 이거 안 왔대. 다시 한번 해봐, 로그인을.
아, 병신 새끼 진짜. 야, 이메일로 보낼게. 그럼 이메일. 그 737로 끝나는 네이버닷컴 거기로 보냈어.
네이버로 갔대, 네이버. <clears throat>
어, 왔다. 오케이, 들어감. 방 파서 방 파나.
방 어떻게 파는 거지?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? 존나 복잡하던데 요즘에 이거 방 파는 거.
음.
전장을
점령이 낫지, 점령. 점령이 실력이지.
그러니까 점령으로 했는데 전장을 뭐로 해야 되지 그러면?
아는 거로 해, 우리 둘이 아는 거.
다 알겠지 뭐. 어디가 1대1 하기 좋죠? 여러분들 그 1대1 하는 맵 있던데 그 이름 뭐더라? 뭐가 그건지를 모르겠네. 하나무란가 그게?
아누비스 신전인가? 아누비스 신전인 것 같은데? 아, 리장타워예요? 아, 그러면 리장타워는 어디 거야? 쟁탈인가?
아니, 애당초 점령전 맵이 정해져 있는 건데 뭔 개잡소리야.
그러니까 그거 지금 배웠어. 리장타워 이렇게 하면 되죠, 여러분들. 네.
너 그 아이디 줄게. 아이디 뭔데? 친추 걸게. 아, 뭐야, 친추 돼 있네.
뭐야, 누군데 친추가 돼 있어? 누구야?
게임 참가했어요.
네모머리, 아, 펭귄이 거구나.
이거 옆으로 왜 안 가져?
어떻게 가는 거야? 갔다.
뭘 가, 아, 갔네. 시작해.
자, 시작을.
이거 5만 원 빵. 아, 근데 잠깐만, 이거 씨발, 나는 지면은, 아, 내가 이기면 뭐 아무것도 없는데, 너 벌칙이라도 하든가 뭐 해, 씨발년아.
아까 꼬부라고 1,000원 받았잖아요.
모든 고양이 사막이 필요한 법이다.
좀 해줘요. 야, 왜 이렇게 끊겨 프레임이 씨발년들 이거. 시작하면 시작 같이 하죠. 준비하고.
예,
이거 가까이 가기 있어요, 없어요?
잠깐만, 나 지금 뭐 하고 있어.
멀리서만 싸워야 되는 거예요? 가까이 가기 있지?
잠깐만요.
왜냐면은 어?
좀 닥쳐봐요. 이게 설정하니까 씹새끼야. 가까이 속이 있지, 뭐 상관없죠. 뭐 시작!
뭐 시작이라고? 너 어디 있는데?
있잖아.
에이, 에? 어디 갔어 이 새끼? 아니 어디까지 가 씨발. 거기까지 가는 게 어딨어. 여기서 하는 거지. 이 새끼 1대1 할 줄 모르.
개소리야. 점령전이라고, 병신아.
뭐 점령전을 끝까지 해?
어.
아, 점령 될 때까지 하는 거야 둘이? 오케이.
처치 날짜를 잘못 골랐어.
뭐야, 점령 이거 왜 안 돼?
아니야, 점령 안 된다니까. 그냥 킬로 가야 된다니까, 킬로.
아, 킬로 해야 돼?
어.
아, 그럼 무효, 방금.
뭐야? 아니 1kill.
응급처치 완료.
아, 조카.
아, 뭐야?
무효. 아, 조카, 무효.
아니 사람 적으면 안 된다니까요.
아까 무효.
뭐 어쩌자고요? 5kill?
음.
생실령을 배치해.
됐다. 야호!
안 맞아, 씨발. 아, 존나 안 맞아!
일로 와, 씨발년아. 일로 안 와, 이 개새끼야? 아, 뭐야 이 새끼야, 술래잡기야 뭐야, 어디 갔어? 아니 1대1 하자 그러고 도망가는 게 어딨어. 이게 뭐야, 어디 간 거야 씨.
여기 있어 이 개새끼야.
나도 도망 개새끼야.
아이 병신아. 와, 일로와 이 개새끼야.
야 이거 여기 이 새끼 먹었네 여기.
일로와 이 개새끼야.
죽어 씨발년아.
<laughs> 아 이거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겠다.
1kill. 뭐야 이 새끼 룰이 자꾸 바뀌어.
아 싫어요, 죄송합니다.
하고 싶은 거 하는 것도 뭐야, 이 미친놈이네 이거 진짜.
하고 싶은 거 하기로 하자.
좆됐다. 아! 아이씨.
1대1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로 하자. 그게 재밌겠다. 왜냐면 캐릭터 이거 같은 것만 하니까 재미없어서.
그래? 어 해 씨.
오케이 오케이. 5점 내기 1대1. 어쩔래 씹새끼야. 어쩔래. 어? 어쩔래 어쩔래 개새끼야.
아 씨발.
어? 어쩔래 씹새끼야. 어? 어쩔래.
응, 너 못 죽여나.
어쩔래. 어? 어쩔래. 어쩔래. 어쩔래.
아 뒤지게 안 맞네 이거. 투사체 존나 느려가지고. 아. 야 뭐야 이거 안 맞아 씨발. 일로 와 개새끼야. 왔어? 신년아. 어! 아, 야 이거 피 먹는 거 어딨어? 아니 이거 못 죽이겠는데? 너 나 못 죽인다니까 이걸로. <laughs> 멍청한 놈. 어?
나도 안 죽어 병신아.
아 이거 서로 못 죽이는데? 약간 heal pack 먹기 서로 없애야 되는 것 같지 않아요?
1팩 먹기?
어 서로 없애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 마무리가 안 돼.
1팩 먹기 없기로 하자 지금부터.
아니지. 이번에 누구 하나 뒤지고부터 시작이지.
뭘 아니 개새끼야.
아!
2대1. 지금부터 1팩 먹기 없다.
오케이.
2대1. 어 솔저로 했네.
모든 군인에겐 사명이 필요한 법이야.
헐 새끼.
야, 너무 아프다. 아, 씨발. 아, 너무 아프다.
나이스.
아.
3대1.
아.
3대1.
3대1 개새끼야.
놈들은 후회하게 될 거야.
이제 좀 뒤져라 빨리 그냥 좀.
자, 1팩밖에 없어. 나 체력바 외웠다. 세 칸.
아, 미안한데 이건 자체 일이 있어 병신아.
아, 자체 이름 돼?
당연하지 그럼. 씨발 스킬 안 쓰냐?
3대 2.
뭐 어디서 소리 사플이 안 되니까 이게 지금. 어디 있는 거야 씨발. 사플이 안 되네. 아 프레임 왜 이래. 그리고 아 프레임 개 오바야 이거. 아 점령 존나 마렵네. 점령하는 대로 와요. 와 극악무도하다. 데미지 뭐야 데미지.
4대 2.
이거 어떻게 죽일 거야 개새끼야. 깔깔깔깔.
로드호그를 하셨구나. 4대 3.
이 새끼도 로드호그 했네? <clears throat>
미러전이다. 씨벌 새끼.
아우! 안돼! 죽어! 어!
4대 4.
오! 오!
4대 4.
홀리 쉣. 자, 피 채울 때까지 잠깐 빠져주면서 4대4 4대4. 근데 저 새끼가 더 나보다 그 궁극기가 있어 지금. 조심해야 돼 이거. 생각해야 된다.
그렇지.
생각해야 돼 이거.
일로와 개새끼야. 어? 일로와 씨벌 새끼야.
그러면 이렇게 거리 벌려.
응.
아 꼈다 씨. 어! 아! 내가 먼저 죽였어! 내가 먼저 죽였어!
아니야, 이건 동반kill이야.
뭐야, 나 내가 먼저 죽였어. 내가 더 위에 있잖아.
아, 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어. 킬 동반kill이야. 같이 뒤졌잖아.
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건데요?
그러니까 무효지 방금 건.
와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아니.
아니.
먼저 죽은 건 상관없어. 무조건 같이 뭐 이렇게 누가 뭐 살아야 돼.
빨리 나와 이 돼지야. 이 새끼 어딨어?
나 가운데 있어, 정명전.
와, 이 새끼 어디 숨어있는 거 봐. 이 씨발 방풀 존나 하면서 이거.
나와 이 버르지 새끼야.
나와 이 씨발 새끼야. 까비.
어! 못됐다.
죽어! 오케이!
족같네. 아, 나 씨발 스트레스 받네.
여러분들 잘하죠? 예. 아, 이 친구는 아, 좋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, 세일이 형님. 예. 아, 막 그냥 막 씨발 또 이겨버렸네요. <clears throat> 예. 파라 좀 치더라. 파라 좀 쳐.
파라 좀 하지. 나 옛날부터 파라 많이 했어.
내가 봤을 때 1대1 이렇게 하는 거면 로드호그가 짱이긴 해.
맞지?
아...
잠시 코인 좀 보고 올게요.
<clears throat> 뭘 보고 온다고요? 얘 뭘 보고 온다고요?
코인.
태일 씨가 요즘에 예, 좀 쩐이 많으셔가지고 쿨합니다. <clears throat> 뭐 뚱구 옷 사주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. 폴가이즈 방 파면은 여러분들 들어와서 자살 좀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? 폴가이즈 와서 자살만 해주면 되는데. 코인으로 얼마 벌었길래 그러냐고? 상상하는 그 이상.
태일이 뭐 보러 간다 그랬냐 얘들아? 코인 보러 간다 그랬냐? 용화님 안녕하세요. 매니저 가능할까요? 아, 어제 쏘신 민서님이세요? 아, 근데 어제는 왜 채팅 안 쓰셨어요? 제가 매니저 드린다 그랬는데 이거 짭 아닙니까? 짭인 것 같은데. 어제는 매니저 안 받아간다 그러셨거든요, 민서님이. 어제 소리가 안 들렸다고요? 소리가 안 들려? 그럼 뭐 마이크를 안 들으면서 그냥 후원만 하신 거예요? 대단한데? 네, 아이디는 맞네요, 민서님. 잠시만요. 죄송한데 아이디 오늘 만들었네요. 김민서 이 씨발 새끼야. 짭이네. 꺼져. 병신 같은 새끼야. 낚일 줄 알았냐 이 호로 새끼야? 뒤질라고. 아이디 오늘 만들었네 개새끼가. <clears throat> 짭이네. 응? 짭이여. 말이 안 돼. 아이디는 어제 외워놨겠지. 미리 오늘 이거 작업하려고. 저 새끼 매니저 줬으면 또 뒷차단 존나 했겠네. 어우, 소름 돋아. 투네이션 저거 만약에 저기 진짜 찐이어도 나 1,000원 쏘라 그래야 되겠다. 아이디 오늘 만들었어 지금. 네, 정확히 말하면 오늘이 아니고 어젠데. 저 짱깨탄인데 뒷차단 당했어요 라고 지금 누가 또 자기가 뒷차단 당했다고 하는 분이 나타났는데, 죄송한데 지금 차단 목록에 지금 30명밖에 없는 거 보면 뒷차단이 아니고 그냥 본인이 뭐 이상한 채팅 써서 차단 먹은 것 같은데요? 뒷차단 아닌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신태일 없었으면 식물인간 방송이라고? 그래도 유튜브에서 10년 동안 이렇게 버텼는데 제가 식물인간까지는 아니지 않을까요? 그냥 오늘만 신태일 특집인 거야 이 개새끼야. 말 족같이 하지마. 본인 채팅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물어볼 필요 없이 그냥 여기 옆에 나오잖아요 지금 채팅이.
하... 태일이가 집 욕심이 없더라고, 애가. <clears throat> 집 욕심이 없고 차 욕심만 존나 많아가지고 또 돈 벌었다고 좀 차 살 생각부터 하고 있던데. 애가 아직 자동차를 너무 좋아해. 난 돈 벌면 집부터 사야지. 저는 태일이 얼마 벌었는지 대충 알죠, 대충. 영월이 저, 예, 영월이 밖에 있어요 지금 거실에.
말하지 마세요.